네, 안녕하세요. 무연글로벌입니다. 자, 오늘은 한국 남자가 베트남 여자에게 호구 잡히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제가 옛날에 봐왔던 케이스도 있고요. 또 이제 여기에 이제 실정을 잘 모르시다 보니까 한국 남자로서는 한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런 행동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런 행동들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은 꼭 드리는 게 낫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봅니다. 자, 여기 와서 그러니까 어떤 뭐 결혼을 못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늦게 이혼을 하셔서 여기 와서 이제 베트남 여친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다시 재혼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에 일어나는 경우입니다. 보통 여기에 머물면서 사시는 분들은 또 좀 오래 사시는 분들은 제가 앞으로 말씀드리는 이런 행동을 하지 않으시는데, 보통 한국에서 오시거나 여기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 또는 이제 베트남에 이래 처음 오신 분들은 이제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렇게 뭐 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본인 마음이신데, 그게 별 효과가 없고 이 친구들의 그런 반응을 들어봤을 때 그게 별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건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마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어떤 분이 이제 한국에서 나이가 50대이시고 이제 베트남에 와서 사실 생각이 있으세요. 그래서 베트남에 몇 번 왔다 갔다 해보니까 이제 걸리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. 비자 문제도 걸리게 되고, 또 하나는 사업을 하자고 하니 이제 이렇게 외국인 투자로 하다 보면 목돈이 필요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깊은 이렇게 방법들이나 자세한 방법들을 모르는 상태였겠죠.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한국 사람들하고는 그 왕래를 거의 하지 않고 베트남 친구들하고 이렇게 왕래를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왕래를 하다 보니까 내가 사업도 필요하고 또 내가 뭐 혼자이니까 여자친구도 필요하고 해서 이제 어떻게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생겼어요. 그러면 그 여자친구가 물론 나이 차이가 많이 나겠죠. 여기 베트남 친구들은 그런 나이 차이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부모님은 좀 외국인들을 싫어하시는 부모님들은 많이 계신데, 이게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해서 이유 없이 이렇게 싫어하시는 분들은 잘 없으신 것 같아요. 이제 그 베트남 여성의 부모님들은 나이 차이가 좀 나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인에 대한 좋은 호감도가 있어서 그런지 그분을 좋아하셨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집도 자주 방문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남성은 이제 한 뭐 3개월 정도, 2개월 정도 오면은 그렇게 머물다가 한국에 돌아갔다가 다시 오고, 나중에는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, 베트남에 좀 장기 체류하는 게 낫겠다. 한국에 있는 것보다 베트남으로 완전 이주하겠다가 아니라 한국에 내가 특별한 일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아놓은 돈도 좀 있으시고 해서 아, 베트남에 와서 사업을 좀 해봐야지 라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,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그 돈을 계속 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돈을 어떻게 주시냐면 그냥 왔을 때 돈을 조금씩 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월 단위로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분을 만나서 어떻게 우연치 않게, 사실은 저는 그분을 알아서 만난 게 아니라 그 알고 있는 베트남 친구의 친구라서 그 여자친구가 그렇게 알게 됐어요. 그리고 그쪽으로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좀 하게 됐는데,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한 50만 원 정도를 매월 붙여준다고 하시더라고요. 와 있을 때도 주고요. 그분은 그런 마음이겠죠. 또 나 여자친구이고 여기가 월급이 많은 데가 아니고 뭐 월 한 30만 원 정도 벌고 하는 친구였으니까, 또 이제 집안 형편도 보니까 그렇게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못 사는 것도 아닌데 나는 큰 돈이 아니니까 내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도와주면은 큰 도움이 되겠다. 또 앞으로는 이 조금 고정적인 수입이 나의 수입도 되고 또 그 여자친구의 수입도 되었으면 해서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그 정도의 돈이 생기겠지라고 생각하고 사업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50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하시더라고요. 물론 이제 어떤 한국 분의 그런 이제 형편에 따라서 50만 원이 큰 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그분한테만 들은 얘기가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남아로, 베트남이 아니라 꼭 동남아로 와서 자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있을 때 여자친구가 있으면 그 정도의 돈은 50만 원 정도는 지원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네, 그거는 뭐 한국인들로서는 큰 무리도 아니고 해서 이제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 친구들의 생각입니다. 이 친구들의 생각. 그렇게 이제 남자친구가, 외국인 남자친구가 주기적으로 돈을 도와줘요. 그러면 내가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이 사람에 대해서 내가 정말 잘해줘야지, 또 앞으로 적극적으로 도와줘야지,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? 네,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제가 그 친구한테도 물어봤어요. 그 남자친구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도와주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, 그래, 그럼 아니면 미래를 약속하고 결혼을 하기로 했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결혼 얘기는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. 그냥 사업을 할 거고 그 사업을 할 때 명의를 좀 빌려달라고 하고, 그 다음에 그 사업할 때 네가 좀 매니저가 되어서 좀 이 일을 좀 적극적으로 해달라고 한 상태라고 해요. 지금은 남자친구 그냥 여자친구인 상태이고요.
그런데 그 친구가 그러면 50만 원이 너한테는 정말 큰 돈인데 사실 월급도 50만 원 안 되지 않느냐, 그렇게 도와주는 남자친구가 정말 좋으냐고, 이렇게 많이 고마워하냐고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한다는 말이 그냥 그 사람이 나한테 준다고 해서 그냥 받는 거래요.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다 이게 아니라 또 그걸 준다고 해서 이렇게 내가 엄청 고맙다 이런 것도 아니래요. 그냥 그 사람이 줄 수 있는 형편이 되니까 나한테 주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또 한 가지 더는 또 그분이 오토바이도 또 사주셨어요. 오토바이 사줬는데 이렇게 오토바이를 조사해 봤겠죠, 그죠? 그런데 오토바이도 조금 좋은 걸 사주셨어요. 그래서 이 오토바이 비싼데 왜 이걸 샀느냐 하니까 그 사람이 사주고 싶어 해서 이렇게 받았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대답이냐면 이 친구들에게 우리는 뭔가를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내가 여자친구이고 또는 결혼할 사람이고 했는데 우리는 그 정도를 지원할 수 있어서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 친구들은 그렇게 고맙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지원들은 사실은 없어도 됩니다. 주기적인 지원 이런 것들을 이 친구들이 바라지도 않기 때문에 그걸 크게 고마워하지도 않고요. 뭐 어떤 친구들은 고마워할 수는 있겠죠. 하지만 그것도 하나의 습관이 되어서 그런 것들을 지원하다가 지원하지 않게 되게 되면은 이 친구들이 또 내 남자친구가 마음이 변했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에 오래 사는 분들은 절대 이제 뭐 이렇게 사귀게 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돈을 지원하고 하는 경우는 잘 없어요. 왜냐하면 이제 이 친구들의 마인드도 알고 또 50만 원이면 이 친구들에겐 정말 큰 금액입니다. 한 10년 정도 일을 해서 자기가 어느 위치에 매니저급 정도 가야만 받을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 큰 돈을 이렇게 노동도 하지 않고 이렇게 받게 되면은 이 친구들의 마음이 조금 바뀌게 됩니다. 또 간도 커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다 보면은 좀 더 큰 금액을 이유 없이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. 집이 어렵다고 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그런 것들이 크게 고마워하고 큰 효과를 나타내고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정기적인 지원이나 이런 것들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받아들이는 이 친구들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정상적으로 여기지도 않고 그거를 크게 고마워하지도 않으니까 절대 그런 지원은 하지 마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난다고 해서 금전적인 걸 바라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의 문화는 우리나라로 생각해 보면은 뭐 사실은 조금 우리나라에서는 안 되는 그런 거죠. 전혀 뭐 나이 차이가 뭐 20살, 30살 차이 난다고 하면은 좀 안 좋은 시선들로 보지 않습니까? 그죠? 연예인들도 20살 가까이 이렇게 된 여성들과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면 좋은 시선으로 보지 않는 게 우리나라의 그런 관념인데, 여기 와서 그러더라도 안 좋은 시선으로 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으니까, 여기는 우리나라와 같지 않으니까 꼭 금전적인 지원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, 또 이 친구들이 원하는 폰이라든지 아니면 오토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안 해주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떤 기념일 때 뭐 조그만한 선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소소하게 해주는 게 낫지, 그냥 뭐 내가 이제 해줄 수 있으니까. 아이폰 엄청 가지고 싶어 하거든요. 근데 이 친구들이 대부분은 중고 아이폰을 삽니다. 그런데 새 아이폰 100만 원 조금 넘어가는 걸 사주지 않습니까? 그러면 상당히 놀랍니다, 처음에는. 그리고 또 오토바이도 뭐 한 250만 원 정도면 여자들이 타는 것 중에서는 상당히 좋은 퀄리티의 오토바이를 살 수 있거든요. 우리나라 사람에게는 큰 금액이 아닐 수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예, 우리 뭐 여자친구 명품백 하나 사주면 그거보다 훨씬 더 비싸지 않습니까? 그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그런 오토바이를 이렇게 쉽게 사주시고 하는데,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의 관계를 조금 더 악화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분명히 금전적으로 시작하지 않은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어떻게 미래에 그런 것들을 이 친구들에겐 정말 큰 1년을 모아도 사지 못하는 휴대폰이나 그런 오토바이들을 쉽게 쉽게 사주다 보면은 이 친구들이 일도 소홀히 할 수 있고 또 경제적으로 더 의존을 할 수 있는 빌미를 주게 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아마 한국에서 여기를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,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해보면 많을 거예요. 그 정도면은 뭐 충분히 줄 수 있어. 30만 원, 50만 원 정도는 충분히 지원해 줄 수 있어. 우리가 그 한국에서 이렇게 남자친구, 여자친구를 사귀는데 돈을 정기적으로 지원을 해줍니까? 안 해주잖아요. 맞죠? 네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안 해줍니다. 그리고 그게 외국 남자와 여기 현지인 여자라고 하더라도 안 해주는 게 정상입니다. 여기 현지에 여기서 서양인들이 아주 많이 살고 있습니다. 서양인들은 뭐 제가 일일이 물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거의 지원을 안 해줍니다. 그런데 서양인들과 이제 여기 베트남 여성들이 같이 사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. 그런데 그 친구들 이렇게 사귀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그냥 같은 숙소만, 깨끗한 숙소만 자기가 지내고 있는 숙소에 너도 와서 지내도 된다 하는 정도만 하더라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내다가 음식을 사 먹는데 이렇게 음식을 사준다든지 하는 것만으로도 크게 고마워하는 거죠. 왜냐하면 여기 같은 대도시나 호치민이나 하노이나 다낭 같은 경우에는 타 지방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그 친구들에게 일을 하러 올라오는데 그 친구들에게 숙소 제공만 하더라도 숙소에 자기들이 한 한 달에 한 200만 동 정도 들어갑니다. 그게 얼마냐면 10만 원 정도이거든요. 이 친구들이 좋은 장소가 아닙니다. 그게 조금 우리가 보기에는 아주 기본만 되어 있는 조금 좀 이렇게 안 좋은 장소들인데 그렇게 이제 방을 그것도 쉐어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자기 혼자 지내지 못하고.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 남자친구가 생기게 되면 외국인 남자친구가 같이 거주하는 것만으로도 이 친구들은 깨끗한 곳에 거주하고 사실은 뭐 그 식사도 그죠? 이렇게 조금 해결이 되고 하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고마워하니까 같이 산다고 해서 정기적인 금액들을 이렇게 내가 여자친구에게 지원을 해줘야지 하는 행동들은 처음부터 안 하시는 게 옳습니다. 네, 아닌 경우도 있지만 제가 많은 경우 한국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오시기 전에나 아니면 오셔서 얼마 안 되실, 뭐 이게 오래 머무시기 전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장기적으로 보면 이게 경제적인 부담도 될 수 있지만은 또 관계에 있어서도 정상적인 관계가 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금전 지원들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